광진구청장입니다. 지난 한 해 많이들 힘드셨죠? 여러분, 가장 힘든 기억이 무엇인가요? 코로나? 그렇죠. 빼놓을 수 없겠죠? 그러면은 2022년 임인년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바라는 소망은 무엇인가요? 코로나 아웃, 지역경제, 안전, 사회안전망. 그렇죠. 여러분들이 무엇을 바라는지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2022년 구정에 반영했습니다. 첫째, 여러분들의 삶의 완전한 일상회복을 이뤄내겠습니다. 튼튼하고 촘촘한 방역이 일상회복의 출발점입니다. 신속한 검사와 재택치료자 가족을 위한 안심숙소, 생활치료센터 운영 등 체계적인 치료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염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3차 접종을 해야 하는 거 잘 아시죠? 마스크 착용도 정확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지역가치 제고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지역상권 활성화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구의역 앞에 KT부지 잘 아시죠? 첨단 업무 복합단지가 지난해 착공되어 2024년 12월 준공 예정으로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공사 인력이 하루에 최대 4,000명까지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인근 상권에 활력을 줄 것입니다. 또한 최근 중곡동 보건복지행정타운이 완공되어서 여기에 상주 인원만 약 1,200여 명, 하루 유동인구 약 3,000명으로서 중곡동에 새로운 스몰타운이 형성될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장기화로 경제적으로 힘드시죠?
광진구는 골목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올해도 광진사랑 상품권 발행과 소상공인 1년간 무이자, 무보증 특별융자를 지속하겠습니다. 또한 신한은행과의 협력으로 수수료가 저렴한 공공배달앱 땡겨요 운영을 시작하여 소상공인의 수수료, 광고료 부담을 줄여드리겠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하는 역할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요즘에 야외 활동 중에 아차산과 공원 많이들 찾으시죠? 집 가까이서 쾌적한 녹지 환경을 접할 수 있도록 아차산 생태공원 리노베이션을 조성하고 소중한 자연환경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주민만족 폐테크로 자원순환체계도 구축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죠. 2019년부터 시작한 범죄 예방 환경 조성을 올해까지 전동으로 확대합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전국민 생활안전보험도 지속합니다. 셋째, 여러분들의 삶이 더 나아지도록 더 크게 도전하고 도약하겠습니다. 보편적 복지 실현을 위한 복지 기준선 마련에 도전하여 모든 계층과 세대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을 더욱 튼튼하게 구축하겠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그린 리모델링, 첫만남 이용권을 지원하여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광진구 1인 가구 수가 몇 프로인지 아시나요? 약 48%라고 합니다. 굉장히 높죠? 여러 가지 문제점도 많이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1인 가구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체계적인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민주화, 산업화를 이끈 중장년층 50+ 세대가 도약할 수 있는 사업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청년들도 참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20, 30대 생활 안정과 취업 지원을 통해서 청년들에게 든든한 광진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 편의를 위한 아차산 숲속 도서관, 소규모 노인복지센터를 건립하고 많은 구민들이 바라는 공영주차장을 광진구 전 지역 6개 지역에 약 700면을 확보합니다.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 광진구는 앞으로도 구정의 중심은 여러분이라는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전하여 여러분과 함께 더 높은 도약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